안녕하세요. 박영재의 친절한 은퇴스쿨입니다. 오늘은 그 퇴직자들이 퇴직 후에 어떤 것들을 살펴봐야 될지에 대해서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퇴직이라는 변화 자체는 상당히 커다란 변화이면서 스트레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게 내가 준비됐던 퇴직이건 또는 당장 생각지도 않게 겪은 퇴직이건 간에 퇴직 시 받는 스트레스 강도는 엄청나게 클 수밖에 없고 여기서 우왕좌왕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왕 벌어진 것, 그럼 우리가 퇴직을 했거나 퇴직에 임박했을 때 과연 어떤 것을 살펴봐야 되는지를 살펴, 그, 알아보도록 하겠는데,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실업급여, 그 다음에 국민연금, 또 하나는 건강보험에 대한 것입니다. 자, 실업급여 같은 경우에는 일단 퇴직하고 난 다음에 당장 내가 어떠한 활동할 수 있는 기본적인 그 비용을 나한테 그 지불을 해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시급한 것이 실업급여이고요. 국민연금에 대한 것은요, 사실상 우리가 나중에 은퇴 생활에 접어들었을 때 많이 정리하더라도 이 국민연금이 상당히 큰 역할을 하는 것은 사-, 사실입니다. 하기 때문에 국민연금을 내가 과연 어떻게 가-, 가져가야 될지 이것을 좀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재산이 있거나 또는 수입이 있거나 건강보험은 나한테 나이와 상관없이 끊임없이 부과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 소득이 없더라도 건강보험료는 내가 지불을 해야 되는, 돼야 되는데 이걸 과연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미리 챙겨둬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는 자, 실업급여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업급여는 음, 어떤 내용인가 하면은 이 고용보험 내에 실업급여 제도가 있는데요. 고용보험에 가입한 근로자가 실직, 실직해서 재취업 활동하는 동안에 소정의 급여를, 돈을 지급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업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생계 불안을 극복하고 생계 안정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며 재취업의 기회를 지원해 주는 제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업급여는 크게 구직급여와 취업촉진수당 등으로 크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은 뭔가 하면은, 자, 실업급여는 그 실업에 대한 위로금이나 또는 내가 고용보험료를 납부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걸 받는 이런 성격의 것은 아닙니다. 그럼 이 실업이라는 보험사고가 발생했을 때 취업하지 못한 기간 동안에 어, 적극적인 취업활동을, 어, 한 사실을 확인해야지만 내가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실업급여의 종류에는 잠깐 말씀드린 대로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먼저 구직급여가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어, 구직활동을 하는 동안에 나의 생계를 지원해주는 이러한 내용들이죠. 이게 메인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다음 취업촉진수당이 있는데 이건 어떤 내용인가 하면 중간에 내가 조기 취업을 했다 했을 때에, 어, 내가 받을 수 있는 기간 동안에 받는 보험료, 시-, 그 실업, 그 보-, 어, 구직급여금을 내가 받지 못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러면 어떤 일이 있을 수 있냐면은 그냥 실업급여 받고 말자 하면서 취업활동 안 할 수도 있어요. 하기 때문에 만약 그, 이 내가 구직급여를 받는 이 시-, 기간 안에 내가 취업을 하게 됐을 때에는 그 나머지 분의 분에 대한 것을 나한테 한꺼번에 돌려주는 이러한 제도가 있습니다. 그 다음 직업능력개발수당이 있고요. 광역구직활동비가 있고, 그리고 내가 먼 곳에서 구직활동했을 때에 이주비에 대한 부분이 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연장급여는 뭔가 하면은요, 내가 받기로 했던 소정의 그 실업급여를, 구직급여를 다 받고 난 다음에 그래도 그 이 고용노동관서장이 어떠한 그 필요가 있다라고 했을 때에 지급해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훈련 연장급여, 개별 연장급여, 특별 연장급여로 나뉘고 있습니다. 상병, 상병급여는 어떤 것인가 하면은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은 내가 그 구직활동을 하는 동안에 몸이 안 좋을 경우가 있어요. 이때 지급하는 것은 상, 상병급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그럼 어떤 사람들이 그, 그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질 기간에 십팔 개월 동안 고용보험이 적용되는 사업장에 근무한 사람들이어야 되는데 실제 근무한 기간이 백팔십 일 이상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 내가 <clears throat> 어, 실직을 했다고 무조건 지급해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또 하나, 내가 이직한 사유가 비자발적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그냥 그 좀 맞지가 않아서 그냥 쉬려고 또는 그냥 다른 일을 좀 알아보려고 이렇게 내 자발적으로 내가 그 회사를 그만뒀을 때에는 지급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회사에서 뭐 정년퇴직이 됐건 구조조정이 됐건 회사의 어려운 사정 때문이었던 간에 이런 식으로 이직 사유가 비자발적이었다는 것들이 증명이 되어줘야 되고요. <clears throat> 또 하나, 근로자의 의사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 활동, 취업을 하지 못한 상태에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는데 어, 그냥 실업급여만 받으면서 취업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건 지급을 하면 안 되는 것이거든요. 하기 때문에 그 이런 것들을 그 보여줘야 되고, 이걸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은 근로의 의사 능력을 가지고 있고 내가 적극적으로 구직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그 해당 기관에다가 내가 증명을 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제일 관심 있는 것은 내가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은요. 퇴직 전 직장에서 받은 평균 임금의 어, 육십 퍼센트를 지급을 해줍니다. 근데 여기에서 상한액이 있어요. 하루에 육만 육천 원 이상이 될 수가 없고요. 하한액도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 사월 현재 하한액은 하루에 육만 백이십 원입니다. 근데 이 하한액은 물론 상한액도 마찬가지지만은 하한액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요. 최저임금법상의 시간급 최저임금액의 팔십 퍼센트에 그 다음에 일일 근로시간을 적용을 해서 지불하는데 이 일일 근로시간의 기준은 여덟 시간입니다. 그럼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하면은 지금 그 최저임금이 팔천오백구십 원입니다. 팔천오백구십 원에 팔십 퍼센트를 지급을 하는 거거든요. 이것을 여덟 시간을 지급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오만 사천구백칠십육 원을 지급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앞서 하한액은 지금 현재 육만 백이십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건 왜 이렇게 됐냐면은 이 법이 바뀐 것이 작년 시-, 그 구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이었습니다. 여기서 예외 조항을 어떻게 뒀냐면은 이천십구 년 구월에 하한액을 기준으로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때 하한액이 육만 백이십 원이었기 때문에 지금 최저 하한액은 일, 일일 육만 백이십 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최저 내가 받을 수 있는 수령 금액에 대한 것을 확인했고요. 그럼 내가 과연 얼마 동안이나 받을 수가 있는가? 그래서 어떻게 계산하게 되냐면은 나이와 내가 얼마 동안 그, 그, 그 근속했느냐, 근속 기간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요. 어, 최저 그 백이십에서부터 최장 이백칠십 일까지 지급을 해드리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떤 계산이 되냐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요. 어, 표에 보시다시피 그 오십 세 미만이면서 십 년 이상일 경우, 오십 세 미만의 나이인데 십 년 이상 근무했을 경우와 오십 세 이상이거나 장애인인 경우에 십 년 이상을 근무를 했을 때에는, 어, 그 앞서의 경우에는 이백사십 일까지 지급이 되고 후자의 경우에는 이백칠십 일까지 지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분명한 차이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은 내가 과연 어디에 해당되는가를 보고 얼마의 기간 동안 내가 받을 수 있는가를 내가 확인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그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것은, 예를 들어 제가 나이가 오십이 넘었고 십 년 이상 근무를 했기 때문에 그 받아야 되는 그, 그 금액이 기간이 이백칠십 일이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무한정 이백칠십 일까지 주는 것은 아니고요. 그 퇴직한 다음 날서부터 십이 개월까지만을 인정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자, 이건 어떤 얘기인가 하면은요. 내가 이백칠십 일 동안 구직급여를 받을 수가 있는데 갑자기 저하고 제 아내가 퇴직 후에 내, 나, 우리 부부가 평소에 생각, 생각했던 세계 일주를 떠나버렸어요. 그래서 육 개월 백팔십 일 있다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실업급여를 신청했습니다. 신청했는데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요. 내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서 백팔십 일을 잡아먹은 거예요. 그럼 백팔십오 일만 남아있죠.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퇴직한 다음 날서부터 해서 그 십이 개월까지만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 어떤 일들이 발생하냐면은 실제 내가 받을 수 있는 기간은 이백칠십 일인데 백팔십 일을 뺀 그 삼백육십오 일에서 백팔십 일을 빼게 되니까는 백팔십오 일분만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하면은 이러한 제한이 있기 때문에 실업급여는 무조건 빨리 신청하는 것이 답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실업급여는 어떻게 신청하는가? 이 신청 절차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실업상 내가 그 회사를 퇴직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뭔가 하면은 구직 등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의사가 있다 없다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내가 구직 등록을 하고 구직 활동 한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걸 보일 수 있는 것은 내가 본인이 직접 워크넷에 들어가서 구직 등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거주하시는 곳에 고용센터를 방문하셔야 돼요. 어, 여기에서, 음, 어, 여기에서 그 수급 자격 인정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 내가 실업 가, 그, 가시기 전에 실업급여에 대해서 내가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것은 고용보험을 방문하시게 되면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내가 인정을 받았다라고 했을 때는 구직급여를 신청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이 신청을 하고 난 다음에 어, 일 주 또는 사 주의 범위 안에서 고용센터에서 지정한 날 그 출석을 해서 실업 인정을 받은 경우에만 실업급여가 지급이 되는, 구직급여가 지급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럼 여기에서 내가 그동안 그 기간 동안에 구직활동을 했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증거를. 자, 그, 그런 구직활동을 그 어떤 식으로 보여주느냐. 구직활동 증명자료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만일 내가 사업장을 방문했다라고 했을 때 그 사업체명, 전화번호, 면접을 했거나 또는 서류 담당을 했을 때, 서류 접수를 했을 때 담당자 이름 등을 기재를 해서 그 제출을 하는데, 이 같은 경우에 받은 명함을 제출하는 경우들이 아주 그 많이 있습니다. 우편을 이용해서 구직활동을 한 경우에는 그 모집 요강 복사본 같은 것들을 같이 첨부를 해줘야 돼. 그래야 이 회사가 어, 사람을 뽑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는요. 그 다음에 입사 지원서를 등기로 보내줬을 때니까는 등기 수령증을 같이 첨부해 줘야 됩니다. 인터넷을 이용해서 내가 했을 경우에는 모집 요강을, 요강을 화면으로 출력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메일로 보여, 보냈을 때에는 날짜를 확인할 수 있는, 그 다음에 그 편지 보관함을 같이 보여줘야 되는 거고요. 만약 팩스로 내가 보냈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 팩스 번호와 수신 시각, 수신 이름, 그리고 보낸 날짜, 시간을 그 기재해서 제출해야 됩니다. 채용 박람회를 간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채용 박람회에 갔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이러한 자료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요, 이것은 고용센터별로 어, 서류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는 고용센터를 방문해서 정확한 서류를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어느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났는데 내가 취업을 하지 못했어요. 한데 계속해서 내가 어떤 문제가 있고 구직, 그, 그 구직급여를 계속해서 좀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에는 구직급여를 연장해서 내가 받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건 아무나 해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어, 지방고용노동관서장이 지시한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받, 받은 경우에, 이 같은 경우에는 그 훈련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이 기간을 인정해 준다라는 이야기예요. 또는 취업이 매우 곤란하다고 인정한 경우에, 또는 이러한 그, 그, 그 경우에 그 실업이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됐던 경우에는 구직급여 연장을, 그 구직급여를 연장해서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제도가 있습니다. 자, 어, 지금 구직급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퇴직 후에 십이 개월 안에 내가 이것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퇴직 후에 바로 신청을 해서 나에 해당되는 구직급여를 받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